이충현 잘 내줬고요.
잘 열었죠.
박상진이 돌아서면서 내줍니다만 그대로 흘러나갔던 퍽. 자, 오른쪽에서 슛! 오, 들어갑니다!
네, 방금 득점은 아주 완전 깔끔하진 않았지만 약간의 굴절이 일어난 것으로 보여지지만 어쨌든 슛을 시도하는 게 얼마만큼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득점 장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블루라인 근처에서 먼 거리 중거리 슛을 시도를 해봤고 이 퍽이 그대로 골망을 흔들어냈습니다.
네, 지금 여기서 전정호 선수가 끝까지 침착하게 잘 올라와서 내주는 판단이 정말 좋았고요. 강환희 선수가 지체 없이 슈팅으로 가져가면서 네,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골차로 앞서 나가는 대명 킬러웨일즈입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지금은 완전한 굴절 때문에 이한배 골리가 반응할 수가 없었네요.
예, 그렇군요.